아, 킬수 몇 킬이야? 십삼만 삼천 킬. 각빠따의 정만풀. 여러분들 이런 말씀 드려도 돼요? 그 하기 전에 설레발 치는 걸 수도 있는데 이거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저 정도 장비면은 일단 정만풀 십삼 강인가 그렇잖아요. 십오 강 아니잖아요. 할만할 것 같아요. 도전. 여기서 어, 나 뭐야, 비행시간 점프, 점프하다가 이거 비행 날렸네. 아, 잠깐만 잠깐만. 어, 나 찾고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반바시 먹었다. 마저 입었나? 이 사람도? 아, 그냥 딜하다 죽자. 아씨, 올검의 화살 또 안 들어가는데? 아, 제발 마저만 입지 마라. 부탁이야. 마저 입었네. 진짜 검성들 다 마저 입네 그냥. 존나 마저야 돼 그냥. 아, 화살킹이랑 싸우면서 그건 아니죠 형님들 진짜. 아씨, 도트가 안 들어가. 아, 이 사람들 재미를 모르시네. 돈덧. 안돼. 어? 제빙시 없었어? 아, 씨. <laughs> 경로 폭발. 죽어, 일단 죽어, 씨. 만 삼천육백. 어이씨, 맞을 때마다 침묵이 터지네? 아, 올가미가 들어가야 뭘 할 텐데, 이거. 아, 애매한데. 삼십삼 미터. 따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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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 아, 근성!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이길 것 같다고 한 거는 그, 뭐야, 본템일 때. 이거 마저 있을지 몰랐어요, 이번.
이러면 적중작 있어야 돼. 이러면은. 따끔, 따끔. 어우. 수면! 아, 저항! 연병한 세상, 진짜! 더러운 세상, 더러운 세상! 아, 수면화살 저항 났네. 와, 맵, 씨발. 맵 이거 어떻게. <laughs> 야, 도트 하나도 안 들어간다고, 여기 맵 이거, 씨. 아, 끝났다, 이거는. 아, 실화냐, 이거. 수면덧. 밟아. 오, 됐다. 들어갔다. 들어가, 한 번만 들어가. 오케이! 이 사람 공치 입었다, 잠깐. 공치 입었어, 이거 백 퍼센트. 밟아. 준도 밟아. 그렇지. 아, 그렇지가 아니야. 안 그렇지, 안 그렇지. 와! 에헤. 아, 족쇄 한 번만 들어가 주세요.
거리가 거리가 너무
족쇄 한 번만. 어. Oh my god. Oh my god. 이, 어, 제발. 아, 이럴 때 회피작 있으면 나도 회피 입으면 되는데, 씨. 마저검성한테. 그쵸? 회피발로. 똑같이 그냥. 들어갔다. 족쇄 들어갔다. 오감이 저항.
공격할 수 없습니다.
맞딜, 맞딜, 맞딜! 맞딜! 와! 아하. 삼, 이, 일. 한 번 더 죽여. 한 번 더 죽이고. 방방 입었네, 이번에. 와, 씨. 장비 몇 개야, 씨. <laughs> 방방 마저. 공치, 명치 다 있나 보네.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가자, 따끔하게 가자. 오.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빨리, 빨리 나 죽여. 돼지야, 빨리 죽이라고. 죽여, 이 자식아, 돼지야. 그래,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박아, 이 새끼야. 박아, 이 자식아. 아, 안 박네, 씨. 아이, 돼지 새끼. 아, 이러면 삼나이 죽어야 되나. 아, 돼지가 폼잡이라고 아, 안 쐈네. 아, 이런 돼지 같은 자식. 이거 활만 맞아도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활 받고. 아! 아! 형님! 형수님! 누님! 형님, 누님, 동, 동생님! 제발요! 왜 뒤로 가시냐, 캐릭터 새끼야! 수면화살! 들어가! 저항! 아! <laughs> 제기랄 마존! 마저 새끼야, 진짜!
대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수면화살 저항하면 어떡해! 아, 제발요, 진짜!
대상 거리 거리
<laughs> 이게 뭐야, 씨. 아!
보이지 않습니다.
족쇄! 척결! 아, 씨부롤. 수면화살 저항 나는 건 에반데, 아.
대상 대상이 너무 대상이 너무
와, 왜 넘어져? 왜 넘어져, 씨. 족쇄가 한 번만 들어가. 제발, 개자석아! 뭘 들어가야 죽이지, 씨. 씨부롤 라이온. 아니, 뭐라 들어가야 죽이지? 침묵. 와! 올가미! 이 씨부롤! <laughs> 와, 침묵! 씨. 올가미도 좋아. 와, 칠 대 육이네, 씨. 뭘 들어가는 게 없네. 와. 네, 장비 차이 존나 나는 거 치고 선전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진짜. 화살킹으로. 근데 보통 궁성님들은 만약에 검성님들이 마저 입으면 회피 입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초코바 초코 초코 초코바 초코 초코바.